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필저터 지금은 구역으로 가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이. 인내력 훈련. 자, 돌리고요. 이거는 초가스 가져야겠죠. 자, 이러면은 나머지들은 필요 없으니까 싹 다 팔아주고요. 10분 이자 보면서 든든하게 초가스 쪽으로 가봅시다. 거기에다가 이번 판 이시탈이 나무거든요. 그래가지고 인내력 훈련으로 체력 키우고 나무로 체력 키우고 하면은 또 초가스 궁으로 체력 키우면 약간 3단으로 초가스의 체력을 키울 수 있는. 아, 빨리 이시탈이 나와야 되긴 하는데 천천히 나와도 괜찮아요. 아, 연패가 안 된다고 이게? 원래 같으면 퐁당퐁당이라 기분이 나쁠 텐데 괜찮아. 진짜 미래는 너무 창창해 지금. 자, 이러면 일단 덤블조끼는 클리어. 아, 드디어 초가스 이성 나왔다. 자, 덤블조끼까지 만들어주고 타리기는 하나 더 올리고 가죠. 아, 여기가 초가스 4장 가지고 있네. 근데 괜찮아. 여기 reroll 초가스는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괜찮긴 한데, 근데 겹친 거는 약간 뼈아프긴 하다. 약하게 맞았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죠. 아, 두 번째만 졌으면은 야무지게 5연패인데, 아, 너무 아깝네. 아, 이거 초가스 5장 뜨지. 아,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여기에 떠준 게 어디냐.
들을 가까이 녹서스가
아, 초가스가 안 나오네. 초가스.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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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초?
내가 필토버 최고야.
아, 근데 이시탈도 받아야 되는데요, 이거.
아, 여기
이시탈 받아주는 게 먼저인데. 아, 근데 너무 안 나왔다. 아, 이거 개수가 너무 아쉬운데. 일단 용발까지 나왔으니까 그나마 좀 긍정적이고, 긍정적인 거는 아이템이 완벽하게 떴다는 거고, 연패도 안 되고. 아, 이거 초가스가 어떻게 한 장이 안 뜨냐? 그냥 이거 그 지구먼 구역으로 한 번 더 잘 떠주기를 기대해야 되나? 자, 체력이 많이 오르죠? 어쨌든 인내력 훈련으로 3단 체력 올리기 어떤데? 인내력 훈련에다가 이시탈에다가 초가스 궁극기에다가. 안 돼. 안 돼. 난 놓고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Good.
이따 H 집어넣어봐. 천천히 가자. 초가스 안 겹쳤잖아. 좀 나와줘. 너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근데 지금 타이밍에 이 템트리 가지고 있는 초가스 잡을 챔피언 없긴 해, 상대방 입장에서. 그쵸? 아무리 봐도. 아, 근데 막타를 치기에는 살짝 아쉬울지도. 다른 애들 좀 빨리 죽어줄래? 인내력 훈련 싹해? 변신해. 그렇지, 한번 먹어주고요. 3200. 야, 체력 200씩 오른다? 아니 300 오르겠다. 300? 한 번 더 먹으면 400이에요? 아니 체력이 너무 많이 오르는데? 한 라운드에 400? 야, 이거 잘하면 500도 뜨겠다. 한 라운드에 체력 500 올렸어. 이번에도 500 가까이 오를 것 같은데? 아저씨 마무리 데미지가 좀 아쉽긴 하네. 까비까비. 영눈을 가져가서 대천사 같은 거를 좀 존버를 합시다. 떴고 떴고 기다려. 스태틱은 좀 만들기가 그래? 존버하자. 근데 진짜 야, 자연빵 상점에서 어떻게 초가스 하나가 안 뜨냐? 아, 좀 하나는 떠줄만 하거든? 이제부터 상점이 1코가 잘 안 뜰 텐데. CC 좀 그만 당해봐. 고라파동의 체력은 고고하게 오르는 중. 그냥 고라파동 이번판 초가스 끝장판 보러 가야죠, 이거는. 아, 미치겠다. 내 초가스 언제 찍냐. 이거를 한번 짤게요. 리로 관련 증강책 뜰 수 있으니까 한 번만 잽시다. 그래도 막 피관리가 안 된 편은 아니어서 괜찮거든? 피가 64예요. 피가 3등으로 좀 달달한 편이긴 해. 4600까지 어느새 채웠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새 체력이 막 올라가 있다. 한 번 더 칠까? 나이스. 자, 이러면은 마지막 증강체가 뭐가 나오는 게 가장 좋으려나? 뭐든 나와도 되니까 제발. 단골곡의 황티, 지금이라도 황티 늦지 않았어. <laughs> 황티 남들이 다 지금 늦었다고 말할 테지만 나는 전혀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혹시 한 번만 나와주지 않을래? 제발? 어? 어이? 어? 아, 근데 난똥고 가자.
누가 먼저 맞을래?
아, 초. 카. 초 찍어야 돼.
난 언제나 가족과 함께야. 내가 명하노니 죽어라!
나이스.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긴 한데. 자, 일단은 여기다가 집어넣고 카시에다가 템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대천사랑 거학 집어넣고, 렙업 하면은 바위 집어넣고 밀료에 난도꾼 상징 집어넣고 하면은 6난도까지 깔끔하게 되겠네요. 야, 그냥 이자 안 보고 빠르게 렙업 두 번, 두 번만 이자 보고 가자. 천천히. 어차피 지금 당장 삼성 초가스 뚫을 챔피언 없으니까. 좋아. 좋았어. <laughs> 더 때려줘. 아, 왜 이렇게 버티질 못하니? 내 체력이 늘어나는 게 부족하잖아. 버텨줘 얘들아. 오케이. 너의 조합. 아, 근데 여기는 필터버 옆에 싹, 아, 옆에 깨졌네? 뭐야, 여기 완전 그냥 망한 필터버잖아. 귀엽네요. 자, 카시가 대충 때려주면은 막타를 치기가 좋겠죠? 그렇지. 초가스가 막타 치고. 때려줘. 때려줘. 더 때려줘. 미안해. 더 때려줘. 더 때려줘 얘들아. 야, 그냥 초가스를 원탑 배치할까? 원탑 배치하는 것도 맛있겠다, 이렇게 보니까.
맛있다.
좋아요. 7162. 이거 적어놔야겠다. 이온 충격기 하나 정도. 자, 한번 레벨 땡겨서 육난동. 일단은 벌써 8788이야. <laughs> 아니, 이게 원래는 이거 거의 게임 끝날 때 이 정도 체력이거든? 지금 데미지가 1800. 자, 다 죽이면서 갑시다. 이건 그냥 이렇게 가다가 난도꾼 상징 밀려 나중에 갈아주고 하면 돼가지고 뭐 없어요. 거학 갖고 와! 거학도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체력일 때 되는 거지. 지금 그 개를 달리하고 있는데? 개가 완전 급이 다른데? 오히려 실코는 고마웠죠. 왜냐면 실코는 진짜 mana가 잘 차거든. 아, 막 다 뺏어 먹는다, 카시오페아가. 야, 그냥 카시오페아 난도꾼 상징 집어넣어가지고 탱으로 만들어도 맛있겠다. 안 죽으니까. 뭘 해도 상관없어. 아, 야, 그래도 혼자 알아서 막타 잘 쳐.
딱 보기 좋네.
야, 이온 충격기까지 떠버렸는데? 갈아주고 후원이랑 이온 충격기까지 넣어주고. 다 떴다. 그냥 다 떴어. 끝났어. 자, 여기서 얼마나 오르려나? 이온 충격기 있으니까 이제 원콤 확실히 되겠다. 전에는 이온이 없어서 원콤이 안 났거든. 그래도 원콤 안 내. 아니 근데 타릭을 원콤 내기는 쉽진 않긴 해. 자, 원콤 내고요. 실드 한번 벗겨주면은 카르마가 좀 많이 때려줘야 돼요. 자, 두 번 먹었고요. 세 번 먹었고요. 네 번까지 안 되나? 아, 400 찬 거 좀 아쉬운데? 이게 이미 망가스를 찍어버리니까 몇 가지 하려나? 일단 1200이거든요? 그 상태.
아, 씨.
오케이. 카시오페아가 한번 막아줬고.
카시오페아 있길 잘했다. 야, 카시오페아 끝까지 가져가야겠다. 물론 카이사로 바꿀 수 있긴 한데 이번 판에 카이사가 너무 많이 팔려가지고 카이사는 아마 못 갈 듯? 한 13,000, 4,000 가까이 갈 것 같은데? 때려주세요. 쳐다보세요. 쳐다보세요. 저 좀 쳐다보세요. 맛있어요. 우마이. <clears throat> 자, 실코가 맛있게 양념 쳐주고요. 야, 이제 반피 이하로 내려갈 일이 있을지 모르겠다. 이제 진짜 그러니까 체력 비례 데미지잖아. 2100까지 올랐거든? 이게 추가 피해량이 체력 퍼센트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미 답이 없어. 2176. 한 번 먹을 때마다 대략 데미지 16씩 올라가니까 맛있고요. 이건 뭐 그냥 11,300 돌파. 대천사 먹어야지. 아니 진짜 이거는 근데 라이엇이 실수한 거다. 아니 팔난동은 진짜로 만들었어야 됐어. 농담 치는 게 아니라 진짜. 아, 이거 라이엇 판단 너무 아쉬운데. 자, 여기는 아까랑 똑같죠? 피오라 4마리에서 늘어난 게 없죠? 찬란한 벚꽃에다가 전형까지 갖고 있거든? 내가 받는 피해 증가가 생겼단 말이야? 받는 피해가 18% 늘어났어요 지금 전형 때문에. 데미지가 좀 많이 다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야, 많이 달긴 한다. 야, 생각보다 데미지 많이 다는데? 야, 체력 많이 깠어 생각보다. 멋있는데요?
아니, 초가스가 무슨 바론보다 커?
<laughs> 아니, 더 큰 걸 어떡해. 더 크게 태어난 걸 어떡해. 미안해요. 자, 이거는 레벨업을 해서 필살 히든 시너지죠. 팔난동까지 받아주겠습니다. 뭐 팔난동 받아줘야지 있으니까 좀 더 집어넣고. 아, 근데 진짜 카이사를 견제 안 할게. 카이사가 거학이 없거든? 카이사 삼성이랑 진짜 한번 싸워보고 싶긴 해. 나 진짜 궁금한데? 일단 좀 바론한테 시간이 좀 오래 끌릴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지금이 뭐야, 체력이 안 보여. 12,761이거든요? 2400이고 데미지가? 아까 1700이었는데 어느새 2400까지 올랐네? 근데 이거 바론한테 시간 끌려가지고 질 수도 있긴 하겠다. 먹을게요. 자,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싸우고 다음 턴이 아마 마지막 싸움 될 듯? 아까 말했죠? 한 13,000, 4,000 될 거라고. 딱 그 정도가 맞긴 하네.
그래서 여기서 야, 체력이 왜 갑자기 줄었냐? 어? 나 체력이 줄어들었는데? 갑자기 체력이 다시 늘어났네? 뭐지? 근데 딱히 이런 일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아? 그럴 수 있지, 약간 그런 느낌? 자, 11에서까지. 아, 근데 여기가 이겼네? 야, 아까 거기가 지고 카이사 모으던 사람이 저거 여기가 이겼네. 자, 여기는 근데 CC가 자르반밖에 없으니까 자르반 죽으면은 초가스를 못 말리죠? 어디 갔냐? 분명히 있었는데 없어요, 피오라. 자, 하나씩 먹어주면서 계속해서 먹어주면서 <laughs> 이게 뭐 딩거 포탄 맞으면은 체력이 깎이나봐. 왜 그러지? 13,600. 한 번 더 남았고요. 뭐 static까지 하나 가서 더 마저각을 신경 써볼까? 아트록스 일단 찍어놓고 대충 static 주고 14,000까지만 가보자! 야, 이거 배치 안되겠다. 고약배도 필살 배치 갑니다. 자, 맨 앞에 맞아서 좀 궁극기를 많이 써서 막타를 치고 싶은데 일단 다구리 맞아도 안 죽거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생각보다 피 많이 단다. 일단 뭐 14,000까지 딱 찍어주면서 이거 모바일로 보면은 초가스 크기 더 클 텐데 아쉽다. 자, 이상으로 또 댓글 또 댓글 초가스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스타봉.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